제2차 한국전쟁, 국제적 갈등과 전략적 전망, 서론, 대러시아, 대중국 전쟁의 그림자. 21세기 초 세계는 정치적, 군사적 불안정 속에서 변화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다. 특히 러시아와 중국의 군사적 영향력이 확장되면서 국제 정세는 더욱 복잡해지고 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제2차 한국전쟁은 단순한 지역적 갈등을 넘어 세계대전의 새로운 전환점으로 떠오를 수 있다. 이 에세이에서는 제2차 한국전쟁의 시나리오와 그에 대한 전략적 대응을 다루며 국제사회의 대응 방안을 탐구하고자 한다. 1. 우크라이나 전쟁과 제2차 한국전쟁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결될 무렵 국제사회는 러시아에 대한 압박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제2차 한국전쟁이 예상보다 빠르게 카드를 꺼내들 가능성도 있다. 양면 전쟁을 치르고 있는 러시아가 한국을 전쟁의 또 다른 전선으로 삼을 수 있다는 분석이 있다. 만약 제2차 한국전쟁이 발생한다면 이는 단순히 한반도에서의 전쟁을 넘어서 글로벌 전략적 차원에서의 변화를 의미할 것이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식시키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한국에서의 군사적 긴장이 지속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한국 전쟁의 발생은 동북아시아, 더 나아가 세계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다. 특히 한반도에서의 전쟁은 이미 경제적, 정치적 갈등이 심화된 상태에서 더욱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가능성이 높다. 2. 그린란드와 희토류 자원 탈중국 전략. 제2차 한국 전쟁에 대비한 전략 중 하나는 그린란드의 지배를 강화하는 것이다. 특히 그린란드는 희토류 자원을 포함한 중요한 자연 자원의 보고로 알려져 있다. 중국의 경제 성장을 지탱하는 중요한 자원인 희토류를 탈중국 전략으로 흡수하는 것은 글로벌 경제에서의 지배권을 다시 쥐기 위한 중요한 수단으로 떠오를 수 있다. 그린란드를 차지하게 된다면 이는 중국의 희토류 자원 의존도를 약화시키고 북극권의 군사적 우위를 확보할 수 있는 중요한 카드가 될 것이다. 이에 따라 미국과 유럽 국가들은 그린란드의 전략적 중요성에 대해 재평가할 필요가 있다. 3. 한국의 전쟁과 불확실성. 제2차 한국 전쟁이 일어날 경우 그 파장은 예상보다 훨씬 클 것이다. 특히 남한은 북한의 핵 공격뿐만 아니라 북한의 무분별한 핵 사용에 의한 피해로 극단적인 존립 위기를 겪을 가능성이 크다. 남한의 핵 공중 기폭과 지상 기폭이 결합될 경우 그 피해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할 것이다. 이러한 상황에서 남한은 불확실한 미래를 맞이할 가능성이 크다. 북한의 전쟁 수행 능력과 군사 전략은 여전히 중요한 변수다. 북한은 이미 여러 차례 핵실험을 통해 그 위력을 과시한 바 있다. 하지만 북한의 군사력은 제한적이며 북한 내부의 정치적 불안정성과 자원의 부족은 전쟁을 지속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다. 4. 북한 분할과 국제적 지배. 북한이 붕괴된 후 국제사회는 다양한 분할 방안을 제시했다. 2009년 미국 국방부의 QDR 국방정책보고서에서는 북한 붕괴 후 시나리오로 UN, 미국, 일본, 러시아, 중국 등이 북한을 지배하는 방안을 포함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북한의 군사적 잠재력을 통제하고 동북아시아의 안보를 지키기 위한 전략으로 제시된 것이다. 2015년에는 원전반대그룹이 공개한 북한 분할 시나리오에서도 미국, 한국, 러시아, 중국이 각각 북한을 분할하여 지배하는 방안을 제시하였다. 이는 북한의 정치적 불안정성을 감안한 현실적인 선택으로 장기적인 안보와 경제적 효율성을 고려한 전략으로 분석된다. 결론. 제2차 한국전쟁의 가능성과 국제적 대응. 제2차 한국전쟁은 단순히 한반도의 전쟁을 넘어서 세계적인 전략적 전환점을 의미할 수 있다. 이를 피하기 위한 국제사회의 대응은 중요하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식시키고 그린란드를 지배하며 북한 분할 지배에 대한 현실적인 계획을 세워야 한다. 동시에 한국의 안전을 보장하고 남북한의 정치적, 군사적 불안을 최소화하는 방안을 찾아야 할 것이다. 이러한 국제적 협력과 전략적 대응이 없다면 제2차 한국전쟁은 현실로 다가올 수 있다. 그러므로 각국은 평화적인 해결을 위한 협상을 지속하면서도 군사적 준비태세를 갖추어야 할 시점에 와 있다.